자, 여기 물 입구입니다. 다리. 포인트는 저기 보이는 요 포인트가 제일 일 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날이 추워졌을 때 수심이 제일 깊거든요. 여기가 요거 넘어서서 이제 우측으로 좀 더 갔는데 논으로 됐는데, 예, 거기서부터 쭉 앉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왔는 곳인데 이렇게 이제 지금 물이 많이 진흙입니다. 지금 진흙. 이렇게 저기 끝에 보이는 게 자, 화장실이죠. 저 화장실이고, 사람들이 여기를 어디를 가면은 어, 저쪽에 보이는 정자 보일 겁니다. 예, 정자 버스 정류장 앞 정자 포인트입니다. 아, 물이 지금 만수입니다. 만수. 만수고, 원래는 제가 즐겨하는 곳은 어, 요 포인트입니다. 요 포인트. 사람들 계시네요. 뭐 오전에 저보다 일찍 오셨으니까 뭐 방법이 없습니다. 예, 낚시 방해되면 안 되기 때문에. 아, 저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걸어와서 이제 논 끝자락에 음, 저기 앉아 있습니다. 일단은 뭐 저 포인트도 뭐 나쁜 포인트는 아닙니다. 일단 열심히, 열심히 해서 오늘 뭐 좋은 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포붕어입니다. 오늘은 어, 의성 소재 개천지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오전에 일찍 들어왔는데 비가 저럭저럭 내리네요. 에, 여기가 어디냐 하면은 포인트는 음, 우리가 안개 쪽으로 예, 들어오시다 보면은 첫 번째 골짜리, 그 다음 두 번째 골짜리입니다. 어, 정자 포인트죠. 어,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는데, 원래는 이제 정자 바로 건너편 쪽에 제가 자주 앉아서 하는데, 오늘 조명도 있고 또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고 해서 어, 건너편 쪽으로 해서 제일 우측편에 어, 저기 이제 방무목으로 이제 이게 계단을 만들어 놓은 그 건너편 쪽으로 제가 들어왔습니다. 제 뒤에는 보시다시피 논입니다. 에, 오늘은 뭐 그래도 덩어리 하러 왔는데 뭐 덩어리 한번 해야 되겠습니까? 어제 뭐 비가 와서 그런지 전부 다 뭐 어떻게 뭐 잔씨알이 자꾸 낚이는데, 그래도 뭐 여기는 뭐 혼방 페스타 아닙니까? 오늘 뭐 도전해갖고 좋은 그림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한번 할까요? 화이팅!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끼는 그루터입니다. 자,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두 시입니다. 에, 오늘 제 포인트입니다. 를 폈어요. 짧은 데는 사십, 긴 데는 오십일, 뭐 이렇게 표현했어요. 수심대는 딱 일 미터 오십 나옵니다. 거의 다 좌측 우측 비슷합니다. 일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야, 이게 오늘 이 영향이 지금 이게 이 보시면은 이 녹조가 이렇게 제자리로 이렇게 바람분이 다 밀려왔습니다 지금. 야. 하하, 이게 지금 골치 아픕니다 지금. 바람이 또 바뀌면 또 밀려나가겠죠. 좀 걱정이 좀 되네요, 녹조 때문에. 아, 긴장을 하는 게, 아, 이게 뭐 아홉 시도 잡히지만도 뭐 턱걸이도 잡히고 하지만도 어, 이거 사실상 허리급 이상이 걸리기 때문에 긴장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좌측 배 같은 경우에는 어, 강제 집행을 해야 됩니다. 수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긴장을 해야 됩니다. 지금 상황 자체가. 진짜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네요. 지금 해질녘인데 지금 입질 타이밍이거든요. 지금요. 여기는 아침에도 입질이 좋지만도 이렇게 지금 한, 한 여섯 시에서 한 일곱 시 사이에 타이밍입니다. 물이 이제 불었을 경우에는, 사실상 물이 좀 빠졌을 때는 빡십니다. 낚시가 사실상. 지금 타이밍에는 괜찮습니다. 이게 제가 낚시를 해본 결과로는 어, 입질 두 번에, 예, 찌, 찌 올리가 다 있는 것만 봤습니다. 지금 한 번은 자동방에 낚싯대 넉대 감았고, 앞에서 지금 들어 올리다가 제가 들어갔는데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상황 자체가 좀 아깝네요. 거기가 거기가 또 허리급은 제 보이던데, 뭐 오늘 열심히 해보면 답 안 나오겠습니까? 사실상 뭐 입질이 좋은다는 거는 밤에도 뭐 가능성은 무한대 아닙니까? 사실상 또 밤에 또 입질 좋아야 또 진정한 입질 아니겠습니까? 걱정인데, 아무래도 정양수로에 마천수라고 거기 지금 사람이 터져 나간다 하더라고요, 지금요. 제가 이제 영상 올리고 난 뒤에 아, 그런 상황이 생기는데, 어, 다른, 다른 거는 걱정 안 합니다. 사실상 뭐 낚시 즐기는 거야 뭐, 뭐 누가 뭐라 합니까? 사실상 쓰레기 때문에 문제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쓰레기만 좀 정리 잘 하시고 가시면은 그 낚시터도 좀 우리가 계속 이제 활용해 갖고 낚시할 수 아니겠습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베스트인 만큼 제가 오늘 이 화면이 안 보이지? 오늘 위에 원봉돌을 시벨이니까 원봉돌을 많이 줬습니다. 한 이십 센티미터 줬어요. 이 찌를 시원시원하게 올리라고 지금 많이 줬는데 뭐 효과가 있을라 모르겠습니다. 뭐 흡입하는 데는 부담 없이 흡입할 겁니다. 목줄도 제가 오늘 좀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목줄을 줬으니까 제자리 좌측 쪽이, 거기 스토인 쪽이 아마 지금 수심이 제일 얕은데 한 미터 이십 정도 나옵니다. 나오는데, 자, 제가 이제 간낚시 쪽으로 했는데 저쪽이 아마 논에서 물이 넘치면은 어, 흘러내려오는 곳입니다. 물이. 그러니까 저기가 조금 기대가 됩니다. 조금 있다가 날씨가 이제 기온이 오늘 저녁에 많이 좀 떨어질 겁니다. 이십 도로 떨어지니까 자, 조금 따뜻한 채비로 갈아입고 밥은 여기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나가서 먹는 게 아니고.
뭐고? 아, 아, 딱 골치 아프네. 눈치가 올라오네. 보이십니까? 이런 게 올라옵니다. 이런 게. 골치 아픕니다, 이거 사이즈가. 와, 이 사이즈가, 이, 이만 사이즈가 이만합니다. 어우, 골치 아픕니다, 골치 아파. 아, 네, 불이 나네. 지금 불이 나게 지금 케미를 꽂고, 자, 저녁 낚시 이 차전 돌입했습니다. 어, 낚싯대가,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도, 제가 지금 낚싯대를 조금 바꿨습니다. 부유물 때문에도 그렇고, 입질이 지금 짧은 데서 오니까, 어, 지금 짧은 데로 거의 다 바꿨습니다. 상황 자체가 지금, 뭐, 오늘 뭐, 이렇게 짧은데 이십팔 대부터 뭐 이십육 대부터 해가 이렇게 삼십 대 알로 폈는데, 하, 오늘 못 잡으면은 저는 실력이 없는 겁니다. <laughs> 일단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조용한 낚시해야 될 겠네요. 어, 조명을 꺼야 되겠습니다. 짧은 데라 갖고. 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아, 따, 한 마리 했다. 아, 빵 봐라. 자, 이제 한 마리 했습니다. 아, 빵 봐라, 빵. 아, 이 적다, 그때 사이즈가. 근데 생각만큼 빵만 크지. 들어갑니다. 오! 자, 한 마리 나와줍니다. 뭐고? 자, 한 마리 나와줍니다. 아, 힘쓴다, 이거. 자, 이리 와. 뜰 없어갖고. 아, 아, 보이십니까? 짧은데 적중했습니다. 아, 덩어리 하나 나왔네. 으, 에, 에, 보이십니까? 덩어리. 에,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아, 모지래네. 팔 나오네, 삼십팔. 에, 그거라. 아, 따. 아, 적중이 있습니다. 신장떡밥. 아, 아, 고기 빵이 어마무시합니다, 이거. 빵이, 어, 빵 보이실 거예요. 와, 빵 봐라, 고기. 아이고, 요 삼십이. 여기 제일 자, 최대합니다. 빵이 막 장난이 아닙니다. 아, 여기 지금 삼십일 센티미터 줄었습니다. 지금 삼십칠. 에이, 꼬랑지가 다 날아갔네요. 자, 보이시죠? 아, 다 덩어리들. 한번 내보여줘야 되겠다, 내가. 야, 야, 이거 잡이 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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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오, 음. 또 돌려보내야죠. 자, 들어갑니다. 가거라. 근데, 우와, 이 덩어리 봐라, 지금. 가거라. 오짜리에서 보자, 니는. 어디 같습니다.
개천지에서 낚시를 하는 동안 이 조황은 포인트마다 지금 편차가 많이 심했습니다. 에, 나오는 포인트는 뭐 일명 대박 조황이라 그러죠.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안 나오는 포인트는 뭐 그냥 입질 한 번도 못 보고 뭐 이틀 동안 낚시하시고 가시던 분들이 좀 허다합니다. 포인트마다 편차가 많이 심합니다. 지금 보니.
그러고 지금 고기가 나오는 게, 음, 긴 데 치시면 안됩니다. 어, 짧은 데에서만 지금 고기가 나옵니다. 저 역시도, 어, 짧은 데에서 입질을 다 받고 그렇게 해서 잡았으니까 요거 꼭 참고하시고요. 음, 그리고 앞에 저 펌프장 있는데 보니까, 음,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쓰레기를 뭐 놔두는 건 참 좋습니다. 좋은데 그 쓰레기를, 음, 저기 나가는 입구에 도로변에 내놔야지, 그걸 풀숲에 놔두시면은 한 사람 놔두고 가면은 또 한 사람이 거기 놔두거든요. 그럼 거기서 지금 모이는 게 지금 쓰레기 봉다리가 한 열 봉다리 됩니다. 아, 그러니까 쓰레기를 안 가져가시는 것도 뭐 쓰레기 봉다리 가져와서 안 가져가시면 좋은데 그것도 괜찮은 생각입니다. 근데 보이는데 도로변에 이제 쓰레기차가 와서, 어, 가져갈 수 있게 그렇게 놔두시는 게 더 확실한 거 아니겠습니까? 뭐 다들 뭐 그렇게 하리라, 하리라 믿고 덩어리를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고 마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